안녕하세요, 박막례입니다. 아니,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너무 메이크도 잘해주고 진짜 너무 즐거웠고 너무 좋았어요. 내가 평생 안 잊겠네. 아, 가방만 그냥 들고 나가면 되지. 무슨 필수품까지 더 준비하고 있어? 칼, 가위, 화장품 다 들어있어요. 뭐 과일 먹으면 깎아 먹어야 되니까 우리 한 번은 그거 안 갖고 와갖고 막 이거 돌로 깨끗해서 막 먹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과일 칼은 꼭 갖고 댕겨요. 제주도 갈 때 다 뺏기기는 뺏겼지만은 걸려갖고 다 뺏겼어요. 그래서 어쩌든 갖고 댕겨. 먹으려고 해야지. 김치, 밥에 먹어야 되니까 쌀, 고기. 아까 내가 칼을 다 준비해놨다 했지. 칼, 나물 종류 다 갖고 가요. 막 나는 순서 없이 나 무조건 발라. 로션, 식킹. 그 내가 제일로 많이, 많이 바른 것은 천 원짜리 일제. 그거 바르면 지어도 안 지어. 그거 많이 발라. 그거 안 지어진 거 좋더라고요. 남대문 가면 많네. 내가 스타일 옛날에 다 그 처음 했는데 용인 시장 가는 것도 해보고 또 개모임 가는 것도 해보고 다 해봤어. 그 개모임 가면 좀 더 이뻐야 되는 게 조금 진하게 해야 돼. 오늘 요 여가실로. 팬들아, 나 오늘 여기 화보 찍으러 왔다. 진짜 평생 할머니가 죽어서도 안 잊는다. 너가 아니었으면 내가 어디서 그런 걸 해봤냐. 진짜 우리 팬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. 팬들아, 죽을 때까지 사랑한다.